안녕하세요. 자존감을 높이는 어린이 스피치, 키즈스피치 마루지 꼼꼼한 지은쌤입니다.
친절한 윤다쌤입니다.
윤다쌤, 우리 가위바위보 한번 할까요?
아까 오십 번 했는데 또 하는 거죠?
음, 이길 때까지 하는 거지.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아, 졌어. 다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laughs> 아, 다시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어, 이렇게는 못 살아.
저는 이기는 것도 이제 싫어졌어요. 계속하고 있잖아요.
음, 내가 지다니. 음, 이런 친구들 있어요.
네.
어, 솔직히 좀 기분 나빴어. <laughs> 어, 졌어. 세 번 연속 졌어.
짜고 한 것도 아닌데요?
아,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짤 수도 없어. 어, 화가 나고 있어요. 지는 거 못 참는 친구들 있죠. 어, 사실 저는 괜찮아요.
있어요.
저는 괜찮지.
진짜 괜찮으세요?
<laughs> 저는 괜찮지만 지는 거를 유난히 못 참는 친구들이 있어요. 막 부르르르르 막 눈물이 막 글썽글썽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맞아요.
그런 사연이 지금 도착했어요.
숨 가라앉히시고 마음 가라앉히고 읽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제 막 초등학생이 된 남자아이를 키우고 있는 전업주부입니다. 우리 아이는 지는 걸 정말 못 참아요. 게임하다가 지기라도 하면 울고 불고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집에선 어른들이 거의 져주는 편이죠. 그런데 친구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친구들이랑 놀다가 지는 날에는 울고 불고 나 그 친구랑 다시는 안 논다고 하면서 다른 친구들을 당황하게 만들어요. 이렇게까지 지기 싫어하는 우리 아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지기 싫어하는 마음 충분히 이해가 가요.
아,
하물며 뭐 가위바위보에서 져서 좀 속상한 것도 있는데 다른 중요한 경기라든지 아니면 시합, 대회, 뭐 시험, 학교 뭐 다 그렇죠.
알죠. 네.
지면 당연히 억울한 마음도 들고요.
네.
의욕도 안 생기고요. 막 짜증도 나고. 근데 기질적으로 이런 감정이 좀 극대화되는 친구들은 당연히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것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네.
일부러 지는 걸 멈춰주세요.
아, 부모님이 일부러 아이한테 져주는 행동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아이의 자신감이 올라간다고 해서요.
그죠, 그죠. 그거는 해롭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음.
아이가 어떤 상황에서든 내가 이기게 끝나게 된다라고 한다면 지는 것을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패배도 받아들이고 경험해야 이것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 아이들이 경험할 수 있게 되는데, 그냥 웬만큼은 아이들에게 맞춰주고 그냥 넘어가자라고 습관이 된다면 이 모습은 우리가 만든 거예요.
음. 그렇죠. 음. 그죠.
네.
저희 마루지에서 저 개인 수업을 많이 했던 친구 중에서 이런 특징을 가진 친구가 있었어요.
어, 칠 세 유아 친구였는데 굉장히 승부욕도 강하고 욕심도 있어요.
음, 네.
어, 외동이라서 또 아버님이나 어머님이 많이 맞춰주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런데 이 친구가 어떤 스포츠 경기에서 꼭 이겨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하고 게임을 할 때도 축구를 하든 뭐 풍선 게임을 하든 뭐 음, 불기 게임을 하든 어떤 게임을 해도 본인에게 유리하게 게임 규칙을 계속 바꿔요.
맞아요. 그런 친구들하고 게임하게 되면 규칙이 나도 모르게 계속 바뀌어요.
어, 음. 계속 바뀌고 나중에 결과가 나와도 그 친구는 그걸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고 자꾸 거짓말을 하고 그 부분이 나 원래는 나 이거 하기 싫어했어 라고 왜곡해서 표현을 하고 등등에 대한 부정적인 어떤 아웃풋이 나중에 나타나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랑 개인 코칭으로 많이 교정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음,
이런 모습이 우리 아이의 모습이다 한다면 이제 두 번째까지 기억하셔야 해요.
네,
져서 속상한 아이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물론 어른의 입장에서는 어, 뭐 이거 가지고 그래.
맞아요.
야, 이거는 네가 피곤해할 일, 속상해할 일이 아니야.
음, 네.
라고 정의 내리시게 되면 아이는 그 상황 자체를 이겨낼 수가 없어요.
그렇죠.
네.
내가 이상한가 봐.
맞아요.
어, 나 이거 잘못 생각했나 봐 하고 굉장히 어, 자존감이 내려갈 수가 있는데 그냥 그래. 음, 당연히 지면 속상하지? 라는 걸 한번 인정해주고 넘어가는 거 아이에게 기본적인 자존감을 세워줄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게임이라는 것은 과정이 있잖아요.
음, 네.
이겼다 졌다를 결과론적으로 뭔가 판단하기 전에 과정 속에서의 칭찬도 무한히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어, 와, 너 이거 어떻게 했어?
음, 음, 음.
대단하다. 나는 그때 포기할 뻔했거든.
맞아요.
과정을 칭찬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음, 음,
그럼 그 과정 속에서 아이 스스로도 자신감이 올라가고 또 승패는 문제가 되지 않아라는 걸 아이 스스로 판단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음. 그죠. 저희 아 우리 애들 이야기를 좀 많이 하게 되는데 저희 둘째 아들이 약간 승부욕이 있어요.
네.
그래서 게임에서 뭔가를 지는 거를 못 참긴 하거든요. 근데 이 아이랑 저번에 한 며칠 전에 저희 가족끼리 모여서 마피아 게임을 했어요.
어. 네.
아시죠? 마피아 잡는 거.
재밌죠? 네.
얼마나 재밌어요. 근데 이 아이가 마피아가 너무 하고 싶었는데 딱 마피아가 걸린 거죠.
음.
근데 들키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근데 얼굴에 마피아라고 써 있어.
다 써있어. 그쵸? 그런 친구들.
어, 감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누가 봐도 너 마피아지라고 하고 싶은데 눈물이 그렁그렁해요. 그걸 맞출까 봐.
음.
그래서 어, 몇 번 이제 실랑이를 벌이고 막 아니라고요. 막 하면서 막 승부욕이 막 올라왔는데 그때 제가 이제 코칭을 해줬던 방법이 어, 그래 나도 마피아가 너무 하고 싶어. 그리고 마피아 걸리면 절대 들키고 싶지 않을 것 같아. 와, 너 그래. 너도 그렇구나. 라고 한번 인정을 해주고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도 이거는 같이 하는 게임이니까 내가 너무 고집스럽게 이야기하거나 그렇게 막 승부욕을 불러일으키면 다른 사람들이 즐겁게 게임에 동참할 수가 없어. 네 눈치를 볼 수 있어. 그래서 조금은 배려하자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끝까지 했어요.
네.
그래서 끝까지 했어요.
끝까지요?
너무 고맙게도, 네.
박수 나왔네요.
너무 고맙게도 그 아이가 그 감정을 억누르고 다른 사람이랑 계속 대화하고 방어하고 하면서 게임을 끝까지 해서 마지막에는 우리 어른들이나 다른 친척들이 "야, 너 연기 잘한다."
어.
하고 마지막 칭찬까지 했거든요. 그래서 그다음 판에는 좀 수월해졌어요.
네. 아, 어찌 생각해보면 이 승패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당사자도 중요하지만 그 곁에 있는 사람들도 중요해요.
음. 네.
그 모습을 보고 야, 이 조그만 거 가지고 뭘 그러냐?
맞아요. 그치.
가 되었다면 그 판은 거기서 끝이었겠죠.
음. 음. 끝났어요. 좌절하고 저는 이제 애를 혼냈겠죠.
네. 그랬겠죠.
<laughs> "이게 뭐냐면서." <laughs> 어.
그래서 이 진정한 그 페어플레이라고 하지요.
네.
스포츠맨 정신을 아이에게만 하라 하라 하지 마시고 곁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 어른들도 너무 아이를 놀리거나 너무 그 부분을 인정하지 아니하거나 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같이 흐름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그쵸. 음. 네. 네. 음. 네, 맞아요. 그런 어 부분을 활용하기 위해서 부모님이랑 같이 운동 경기, 뭐 야구 관람, 뭐 축구, 올림픽 뭐 이런 것들을 같이 관람을 하고 그 선수들이 보이는 모습들을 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그 페어플레이 정신을 배울 수 있는 좋은 요소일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페어플, 페어플레이 정신이라고 하죠.
음음음.
그걸로 한번 마무리를 해볼까요?
아, 그럴까요?
아까 제가 세 번은 이겼지만 나중에 하면 지은쌤이 꼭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정말? 어, 기분 나빴지만 받아들이겠어. <laughs> 그래요. 난 져도 괜찮아. 다음에는 이기자.
네, 과정이 재밌었잖아요.
그럼요.
네.
<laughs> 저희 싸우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저희는 남아있는 가위바위보 하러 떠납니다.
네. 네.
여러분, 안녕!
안녕.
가위바위보! 저희, 안 하실 건가요?
<laughs> 내가 늦게 내려고. <laughs>